<laughs> 로운이 많이 컸네요.
네, 형아 안녕. <laughs>
저는 위뷰티 청담점에서 청일점으로 일하고 있는 유병학 피부관리사입니다.
네, 저는 위뷰티 평촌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디렉터 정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가 혹시 뭐였죠?
오늘 주제는 위뷰티 관리를 받으면 정말 키가 크나요? 라는 질문으로 왔습니다.
음,
그래서 먼저 저희는 오늘 게스트님, 위드림님 두 분을 각각 모시고 한 번씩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먼저 저희 참여해주신 어, 고객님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함께 위뷰티 관리를 받으면 키가 큰다라는 주제로 참여해 주셨는데 먼저 말씀 나누기 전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최보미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마스크를 뚫고 나오는 미모가 엄청 예쁘신데 뭐가 그렇게 궁금하셔서 위뷰티한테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많은 분들이 키가 이미 성장, 성인이 되고 성장이 다 됐기 때문에 어, 불가하겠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우리 몸은 살아있기 때문에 줄어들 수 있지만 반대로 커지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먼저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중력이라는 부분 때문에 우리 몸은 항상 이렇게 몸이 움츠러들게 되고 키가 작아지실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연세 드신 노인분들, 어르신분들 뵈면 이렇게 등도 많이 굽으시고 그 다음에 다리도 많이 휘시면서 체형의 변화를 겪게 돼요.
네.
그래서 고객님처럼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키가 더 커지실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실제로 도움되는 관리들도 위뷰티에 있고요.
네. 네.
관리를 받으시면 이전보다는 훨씬 더 크게 변하실 수가 있으세요. 요즘에 인기가 가장 좋은 거는 위에는 바른 상체, 아래는 바른 하체, 몸을 바르게 만들어드리는 관리인데요. 여기에 조금 더 변화를 크게 드린다면 위목이라는 관리도 같이 받으시면 너무 좋아요.
네. 아, 네.
고객님의 생활 습관과 저의 습관이 다른 만큼 수치에 대한 변화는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하지만 키가 클 수 있다는 건 확실히 가능합니다.
아, 최대 얼마 커질 수 있는지는 방문해 주셔야지 알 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안으로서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어려우시고 아무래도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서 가까운 위뷰티 지점에서 관리를 상담받아 보시는 게 가장 도움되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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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키가 오늘 여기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게스트분 초대해 볼게요. <laughs> 로운이 많이 컸네요.
네, 형아 안녕. <laughs>
저희가 오늘 위뷰티 관리를 받으면 키가 클 수 있는지에서, 있는지에 대해서 주제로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혹시 평소에 궁금하셨던 게 있으실까요? 고객님이 아시는 것처럼 사춘기 때까지 크는 게 맞아요. 저희 성장은. 어, 뼈의 성장은 저희 길이 성장을 담당하는 골단 연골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 성장이 사춘기 때는 멈추기 때문에 뼈의 길이의 성장은 그때 멈추는 게 맞아요. 근데 다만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육아를 하시고 뭐 나이가 들수록 이제 근육도 줄고 어, 좀 굽은 자세로 오래 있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굽어지는 게 있어서 키가 줄어들게 되는 건데, 그 과-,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관리를 통해서 더 바르게 펴지면서 키가 커지는 게 있어요.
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제가 실제로 키가 굉장히 작았어요. 굉장히 작았었는데 그때 생각해보면 제가 진짜 안 먹고 안 다녔기 때문에 어, 되게 조그맸다가 어느 순간 좀 챙겨 먹기 시작하니까 영양소 공급이 되니까 갑자기 훅 컸거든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지금 다리에 조금 더 자극을 줘서 성장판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키 클 수 있게 그렇게 조금씩 자극을 주면 좋으실 것 같고, 특히 고기를 조금 잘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음.
어, 지금은 아기들을 상대로 하는 프로그램은 없긴 한데
아,
같이 오시면 제가 꼭 집에서 하실 수 있게끔 알려드릴게요.
<gasps> 너무 좋다. <laughs> 그럼 가야겠어요.
네, 로운이 데리고 저희 청담점 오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질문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참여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니, 형아, 빠이빠이.
그래서 그러면 지금 조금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지금 어떤 질문이 있는지 제가 하나씩 체크 도와드리면서 할게요. 밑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네, 어, 저도 비슷한 나이대라서 공감하는 게, 근데 저도 솔- 위뷰티에서도 서로 관리도 저희가 하고 있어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제가 작년에 관리받았던 사진하고 제가 올해 관리받았던 사진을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코어에 힘이 생기면서 어, 제가 엄청 구부정하게 다녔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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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평소에, 네.
근데 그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되면서 그때 몸이 원활하게 되면서 가벼워진 것도 있고, 실제로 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너 키가 조금 더 큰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네. 오. 저희 관리 너무 좋은 게 어린 아이부터 그다음에 좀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까지 관리가 다 가능한 관리예요. 근데 성장기 청소년들이 받으시면 더 좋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성장을 항상 해야 되는 시기에 위뷰티 관리를 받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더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성장기 때는 호르몬이 좀 더 원활하게 분비됐을 때 도움이 더 되실 수 있어서 위뷰티 관리를 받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관리는 모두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얼굴, 뭐 상하체 모두 다 가능하십니다.
음,
그래서 위뷰티 관리를 받아서 더 좋아지시고 키도 커지시면 거기에 대한 뿌듯함을 저희한테 또 전달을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음. 실제로 자존감도 올라가시는 것 같고 굉장히 표정이나 인상도 많이 달라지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곧 저희가 오시면 그 얼굴도 바뀌시고 인상도 바뀌시고 또 삶도 바뀌시는 것 같아요.
네.
위뷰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 클릭해주세요.
아래 링크 한번 네, 클릭해 주세요. <laughs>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